안녕하세요. 행복한 옥이네 마당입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제가 <laughs> 지난 여름을 지내면서 참 오랜만에 지금 영상을 틀었습니다. 어떤 구독자분께서 <laughs> 이제 안 하세요? <laughs> 영상 안 찍으세요? 이렇게 문자가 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난 여름에 너무 더워서 저희 집 마당에서 꽃들이 가버린 녀석들도 많고, 그리고 너무 덥다가 보니까 어떻게 꽃들을 어떻게 삽목이나 또 삽목된 거 <laughs> 하기가 좀 어려웠어요. 그리고 저도 너무 더우니까 좀 쉬기도 할 겸 이렇게 좀 게으름을 피웠습니다. 그런데 이제 날씨가 서늘해졌어요. 그렇게 덥던 여름이 며칠 만에 아이고 추워라 싶을 정도로 바로 쌀쌀해지네요. 이제 꽃들도 좋아하겠죠. 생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또 손질해주고 봐줘야 되겠다. <laughs> 꽃들 많이 사랑해주지 않으면은 또 그냥 시들시들 앓다가 가버립니다. <laughs> 꽃님들 꽃 좋아해가지고 많이 사랑해주고 하죠. 자, 제가 오늘은 이 아이 지금 사랑초예요. 사랑초 구근이 굉장히 많이 생겼었어요. 구근으로 분양도 좀 하고 이제 요 정도는 제가 심어서 꽃을 보려고 합니다. 요즘은 계절이 별 상관없이 이렇게 때 되면은 순을 내놓고 또 꽃도 제때 아닌 때에 꽃을 피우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렇지만은 이렇게 사랑초 구근 캐놨던 거 이렇게 길게 순이 너무 많이 나와 버렸어요. 어머나 하고 들여다보니까 순들이 다 지금 삭을 치워 가지고 길쭉길쭉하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하나씩 보면은 이렇게 순이 나와 버렸죠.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지금 요 녀석은 좀 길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순이 처음에 이렇게 조그만하게 요 녀석처럼 이렇게 순을 딱 틔울 때 이렇게 심어주면 좋거든요. 너무 길게 이렇게 나오면은 <laughs> 좀 곤란해요. 그래도 잘 심어주면은 잎을 쏙쏙 내놓으면서 예쁜 꽃 피워줍니다. 그럼 제가 심어보도록 할게요. 심기 위해서 제가 이 동그란 화분하고 또 이렇게 사랑초 이렇게 그리 할 거 화분 몇 개 하고 준비했습니다. 이 동그란 화분에는 적당하게 이렇게 상토를 넣고, 또 요 화분들은 그냥 또 여기다가 상토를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놔줬어요. 그러면 사랑초는 어떻게 심느냐 하면은 촉이 위로 갈 수 있도록, 위로 이렇게 갈 수 있도록 하나씩, 자, 이렇게 하나씩 다 심어 가지고 덮어주면 되거든요. 자, 저는 이렇게 구근이 많아 가지고 소복하게 이렇게 많이 심었어요. 하지만 요런데 한 2개 정도만 심어놔도 꽃이 많이 핍니다. 그래서 저는 요 한 대여섯 개 심어줬죠. 그냥 소복하게 그냥 많이 보기 위해서 그렇게 심었습니다. 이렇게 위로 보게 이렇게 심어도 되고, 또 아니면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살짝 눕혀줘도 돼요. 이렇게 눕혀주고 이렇게 놔놓고 여기다가 일단 한 1cm 정도 상토를 덮어줍니다. 많이 덮지 말고 한 1cm 정도 이렇게 위로 순이 살짝 덮일 정도로만 이렇게 살살 살살 이렇게 살짝 살짝 덮어주면 됩니다. 순 싹 나오고 이러는 녀석들이 요 정도 상토 덮어놔 놓고 물을 주놓으면은 속속속속 그냥 새순을 <laughs> 키워나오면서 금방 잘 자라줍니다. 그리고 이제 구근이 튼실하고 큰 놈들은 아주 예쁘고 큰 꽃을 피워주고, 아직까지 구근이 좀 작다, 금방 생겼다 싶은 녀석들은 잎을 키워가지고 구근도 좀 더 키워가지고 그 다음에 예쁜 꽃을 많이 피워줍니다. 자, 여기도 1cm 정도 이렇게 살짝 덮어가지고 이제 물을 주면 됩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해서 물을 줘보도록 할게요. 자, 항상 이렇게 해서 물을 살살살살 천천히 줍니다. 너무 푹 주지 말고 이렇게 상토라서 금방 물이 촉촉하게 빨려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지금 제가 한참 <laughs> 꽃놀이를 안 하다 보니까 상토가 많이 말라 있어요. 이 상토가 촉촉하게 다 젖을 때까지 물을 살살살살 이렇게 줘서 이렇게 밑으로 물이 뚝뚝뚝뚝 떨어지죠. 자, 이런 상태에서 그냥 이제 공기 잘 통하고, 햇빛은 그렇게 지금 이 상태에서는 햇빛을 안 봐도 되겠습니다. 공기 잘 통하고 밝은 곳에 이렇게 놔두면 새순들이 쏙쏙쏙쏙 올라오면서 예쁜 꽃 피워줄 준비합니다. 그리하여 예쁜 꽃 많이 보시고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 안녕히 계세요.